안녕하세요. 프렌즈경매입니다. 경매를 시작하려면 유료 사이트를 써야 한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금액이 처음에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유료 사이트를 쓰자니 돈이 아깝고 무료 사이트로 보려니 제한된 정보량 때문에 답답하죠. 자, 이런 거 말고 무료로 자동차 공매와 경매 물건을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무료지만 유료급 경매 사이트를 비롯해서 차량 공매까지 즐겨찾기 안 하면 나만 손해인 무료 사이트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우리가 보통 자동차를 구입하는 방법을 이 두 가지 정도로 알고 계실 겁니다. 일 번은 편안한데 대우받으면서 제값 주고 다 사는 거고, 이 번은 잘못하면 대우도 못 받고 제값보다 더 주고 살 수도 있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경매와 공매를 통해 자동차를 구입할 수도 있는데요. 이건 방법만 안다면 꽤 쓸모가 있어 보이죠. 자, 지금부터 이 삼 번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오토마트라고 검색을 합니다. 클릭해서 홈페이지로 접속할게요. 자, 물건을 보기 전에 오토마트 공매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토마트 공매란 한마디로 기업이나 단체, 개인이 사용하던 자동차를 공개 매각하는 플랫폼인데요. 예를 들면 세금 체납으로 압류한 자동차를 동네 중고차 매매 단지에 가져다 팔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오토마트를 통해서 공개 매각하는 거예요. 공개 매각의 줄임말로 공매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로 공매에 올라오는 차량들을 볼 수도 있고 우리 같은 일반인들도 입찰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자동차 경매는 딜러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을 수 있는데요. 딜러만이 참여할 수 있는 경매장이 따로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나 에이제이셀카처럼 대기업이 운영하는 곳인데요. 이런 경매장은 일반인이 직접 경매 참여할 수가 없어요. 자, 하지만 법원에 나오는 경매 차량이나 오늘 설명드리는 오토마트의 공매 차량은 일반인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고차 딜러분들이 경매장에서 가져오는 가격을 도매가라고 한다면 일반인도 참여가 가능하고 입찰하는 방법을 알기만 한다면 우리도 도매가로 싸게 살 수 있겠죠. 자, 그럼 어떤 차량이 있는지 함께 볼게요. 자, 메인 화면에서 차량 검색을 클릭하면 관공서, 금융기관, 개인, 회원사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입찰자에겐 이게 크게 의미가 없으니 전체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십 건으로 클릭을 해주시고 연식을 가장 빠른 순으로 정렬해서 아무거나 하나 눌러볼게요. 자, 아무거나 눌러서 상세 정보에 들어오면 입찰 기간과 발표 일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밑에 기본 정보를 보시면 여기 차량명과 그다음에 키로수, 그리고 공매 시작가가 얼마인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차량은 오토마트 인천 보관소에 보관이 되어 있네요. 만약에 이 차량이 마음에 들어서 실차를 확인하고 싶으면 인천 보관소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에 유의사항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은 공통 부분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표 사진 세 장이 있는데 여기 전체 사진 보기를 누르면 차량의 세부 사진을 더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중고차 사이트에서 차량 검색할 때랑 똑같죠? 자, 다시 나와서 왼쪽에 차량 점검서를 클릭해 보시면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차량 기본 정보가 기재되어 있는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차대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중고차를 살 때 우리가 꼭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죠. 바로 차량의 사고 이력인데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차대 번호를 가지고 카히스토리라는 사이트를 가면 사고 유무와 보험 처리 내역 이런 것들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 수수료가 칠백칠십 원인데 입찰하고 싶은 차량은 꼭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 차량의 옵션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친절하게 체크도 되어 있습니다. 자, 더 밑으로 내려보면 이 차량의 세부 점검을 상중하로 구분해서 표시를 해놨는데요. 오토마트의 특성이 양호하다는 의미를 중으로 표시를 하더라고요. 거의 다 중인데 하로 되어 있는 게 몇 가지 있죠. 자, 차량의 임장 갔을 때 이렇게 하로 되어 있는 것들을 먼저 체크해보면 되겠죠. 자, 더 내려보면 차량의 특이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작성을 다 해놨어요. 부동산 경매로 치면 이 부분이 매각물건 명세서하고 비슷합니다. 차량에 대한 정보들이 일반 중고차 매매 사이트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내용을 꼼꼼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을 쭉 검색하시다가 마음에 드는 차량을 발견하면 중고차 사이트에서 시세조사도 해보시고 현장 임장도 다녀오신 후에 의사결정을 하셔서 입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입찰 방법이나 매각 절차는 어렵지 않으니 홈페이지 첫 화면에 우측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자, 가이드에 나와 있듯이 이 차량 공매는 모두 전자입찰이라 연차를 써서 법원이나 현장에 시간 맞춰 갈 필요가 없어요. 이 공간적 부담이 없다는 게 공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부담이 없으니 내가 원하는 가격으로 계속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자, 반면에 몇 가지 단점도 있는데요. 사이트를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고차 매매 사이트처럼 물건이 다양하지 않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차량의 카테고리를 최대한 넓혀놓고 물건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종, 연식, 세부 옵션처럼 여러 조건을 만족해야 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중고차 매매 단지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경매의 가장 기본은 경매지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경매라는 모든 분들이 유료 사이트를 결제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비용이 부담이 되죠. 저도 처음에 경매를 시작할 때 이걸 결제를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요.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지금부터 무료로 공부하기 좋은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네이버에 이옥션이라고 검색하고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자, 회원가입만 하면 바로 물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검색해 볼게요. 보시면 이 사이트의 장점이 우측에 감정가, 최저가 밑에 회색 글씨로 실거래가를 표시해 주는데요. 현재 입찰 가격이 싼지 비싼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자, 물건 아무거나 하나 클릭해 볼게요. 새 창이 열리고 사진들과 기본 정보들이 보이시죠? 임차인 현황과 매각물건 명세서의 특이사항도 잘 기재되어 있네요. 처음 경매 공부를 시작하면 권리분석 방법과 말소기준 권리가 계속 헷갈리는데요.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여기에 친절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런 멘트 한 줄도 처음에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실거래가도 바로 정리가 되어 있고 그 아래에 입찰가 산정표가 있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입찰하고자 하는 금액과 예상 매도가를 입력하면 거기에 따른 나의 실제 투자금과 수익금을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걸 잘 활용하면 입찰가를 정하는 감각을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분석에 필요한 사이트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바로가기 링크도 있는데요. 클릭을 하면 새 창이 열리면서 바로 물건지 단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따로 네이버 부동산 창을 띄워놓지 않고도 시세를 바로 확인할 수 있겠죠. 경매 공부는 크게 권리 분석과 입지 분석, 그리고 시세 조사로 나뉘죠. 이 사이트의 정보만으로도 여러분이 이 세 가지를 이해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무료 사이트라 제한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실제로 입찰하려는 물건이 있다면 등기부 등본과 세대 열람처럼 더블 체크해야 하는 원본 자료들이 필요한데 아쉽게도 이 부분이 이 옥션에서는 제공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지도 검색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요. 여기 지도 검색을 누르면 검색이 불가능할 만큼 느립니다. 이렇게 몇 가지 불편한 점이 있지만 무료니까 참고 써야겠죠. 그런데 다른 무료 사이트도 많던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굳이 이 사이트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두 가지 있어요. 경매 공부에 딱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인터페이스가 유료 사이트와 가장 비슷합니다. 인터페이스가 비슷한 게 뭐가 중요한데? 라고 또 궁금하죠? 만약에 남의 차를 운전해야 하는 상황이 생겨서 운전석에 앉으면 어떻죠? 어색하죠? 하지만 매일 타는 내 차와 똑같거나 비슷한 자동차라면 금방 적응이 됩니다. 이게 작은 차이지만 이왕이면 비슷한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작은 불편함만 감수하면 무료 사이트도 쓸만한 것 같은데 사람들은 왜 굳이 돈을 내고 유료 사이트를 쓰는 걸까요? 제가 잠시 쓰고 있는 사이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탱크 옥션을 쓰고 있고요. 똑같이 지역은 서울로 하고 아파트로 검색해서 아무거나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자, 클릭하면 새 창이 뜨고 보시면 기본 정보는 이 옥션과 비슷하지만 차이는 오른쪽에 지적 편집도와 지도가 같이 띄어져서 바로 확인이 되죠. 밑으로 내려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과거 매각 사례와 입찰 인원까지 기재가 되어 있어요. 단지 실거래가의 정보도 더 풍부하고 매매, 전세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아파트 단지 정보와 건축물 대장의 내용도 더 디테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분석에 필요한 사이트들의 바로가기도 훨씬 많아요. 지금은 유료와 무료의 차이를 비교하는 거니 하나만 눌러볼게요. 자, 단지 정보 옆에 더보기를 누르면 그 물건지의 아파트 관리 인원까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상단 탭에서 과거에서 현재까지 실거래가의 동향이나 지역의 인구 변화도 볼 수 있죠. 이런 서비스가 없다면 우리가 하나씩 관련 사이트를 찾아 접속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야 하는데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경매는 보물찾기와 같아서 제한된 시간 안에 누가 더 많은 물건을 볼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무슨 일이든 효율을 높여야 속도가 빨라지겠죠. 이게 바로 사람들이 돈을 내고 유료 사이트를 쓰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활용하기 좋은 무료 사이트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반인도 참여할 수 있는 자동차 공매 사이트 오토마트와 두 번째로는 돈 들이지 않고 경매 물건을 볼 수 있는 무료 사이트 이옥션, 이 두 가지를 잘 챙기셔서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